경제적인 위상은 보고서 치과를 선택하라고는 못할 것 같아요. 치과대학을 지금 가는 게 유복한 삶을 보장해 줄 수 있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회의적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이 치과의사가 됐을 때는 딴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안녕하십니까. 치과의성지현 채널의 성지현 원장입니다. 내년도 대입 수시 모집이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라도 이제 치과대학을 지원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 영상을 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많이 질문을 받습니다. 엄마의 지인 중에 누가 치과대학을 지원하려고 하는데 어떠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제 고등학교 선생님 중에서도 후배가 치과대학이랑 의과대학에 합격을 했는데 어디 가는 게 좋을지 의견을 묻거나 하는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치과 의사가 어떻다 저렇다 얘기들은 많은데 직접 치과 의사를 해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치과 의사 면허를 딴 지 15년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치과 의사로서 살 만큼 살아봤다. 치과 의사가 어떤 맛인지 알 것 같다. 중학교 때 다니던 치과의 원장님이 굉장히 성품도 좋으시고 편안해 보이시더라고요. 저도 저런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치과 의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제가 비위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피보기가 무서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의과대학은 제외가 됐죠. 피보기가 무서워서 치과대학을 왔는데 요즘은 매일 피를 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안정성이 가장 큰 이유였고 사람의 생명을 다루거나 너무 힘들지는 않아 보여서 치과 의사를 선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 목표는 치과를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 상가에 조그맣게 차리고 6시 퇴근하면 번 돈 들고 집으로 들어가는 게 삶의 목표였는데 다 카드여서 들고 갈 돈도 없고요. 여유 있게 치과를 운영하기는 어려운 시대가 되지 않았나. 저는 2004년도에 치과대학을 입학했고요. 당시에 치과대학이 치과 전문대학원으로 많이 바뀌면서 신입생을 모집하는 치과대학 수가 5개밖에 없었습니다. 입시 성적으로는 치과대학의 전성기가 아니었나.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제가 들어갈 때가 상투라고 하죠. 입시 성적에서도 똑같이 반영됐던 것 같습니다. 강남 집값이 안 잡히고 걱정들 하는데 제가 강남에 집 사면 떨어질 걸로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의대도 하나 합격하고 치대도 합격했는데 아빠가 의대 가라 그랬는데 제가 말 안 듣고 치대 왔어요. 아빠 말을 들었어야 됐었나 생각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는 경제적인 위상은 보고서 치과를 선택하라고는 못할 것 같아요. 만약에 2025년도에 치과대학에 입학을 한다고 해도 치과의사로서 활개를 칠 수 있는 시기는 남자 기준으로는 10년 이상 후에 치과의사로서 보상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지금부터 한 10년 후에 치과 의사가 어떤 모습일까 생각을 하면은 저는 긍정적이지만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치과 의사가 500명 정도가 매년 나오고 있거든요. 인구는 계속 줄고 있고 치과 의사 수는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치과 의사가 볼 수 있는 환자의 수가 그만큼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동네에 하나 차리면 오는 환자만 봐도 충분히 먹고 살만 했는데 지금은 마케팅이나 홍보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 치과에 도움이 될 만한 노력을 하는 경우도 생기죠. 근데 10년 후에는 그게 훨씬 더 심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도 경쟁이 심해지면서 여러 가지 안 보이던 현상들이, 제가 치과를 오픈할 때만 해도 치과의 경영 자체가 어려워서 그만두시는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저희 치과 주변에만 두 개가 경영상의 이유로 치과를 접었다는 얘기를 듣고 매해 이게 어려워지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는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치과의 수가를 올릴 수는 없거든요. 반면에 인건비나 세금 등등 해서 저희가 부담해야 될 부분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10년 전, 20년 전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10명을 환자를 보면은 5명은 경비로 충당하고 나머지 5명에 대한 수익은 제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절이었겠죠. 근데 지금은 매출은 늘지 않으면서 경비는 늘어나다 보니까 하루에 치과 의사가 봐야 되는 환자의 수는 점점 늘어납니다. 예를 들면 15명 정도를 봐야지 그달 나가야 될 돈을 다 메꿀 수 있다라고 하면은 20명을 봐도 5명 정도 수익을 제가 가져갈 수 있는 거고, 25명을 보면은 10명 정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일은 많이 해야 되는데 수익은 점점 줄어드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이거는 지금 봤을 때는 해결할 만한 뾰족한 방법이 보이지 않는 게 사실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10년 후에 치과의사의 경제적 위상이 더 나빠지면 나빠지지 좋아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10년간 투자하는 노력과 시간, 비용 등등이 있을 거잖아요. 일찍 취업을 해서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을 포기하는 부분도 기회비용이 될 수 있는데, 그 정도의 기회비용을 감당해서 치과의사가 됐을 때 평균 근로자보다는 이제 조금 더 높은 수익이 설사 나온다고 하더라도 메리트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치과대학을 지금 가는 게 유복한 삶을 보장해 줄 수 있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회의적입니다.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인플레이션을 소비자에게 전가할 수 없는 업종은 사양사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이폰도 출시될 때마다 가격이 헉헉 소리 나게 이제 오르고 하죠. 치과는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업무의 성격인데, 저는 이제 농담 삼아서 친구들한테 블루 칼라 노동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몸을 쓰는 직업을 가지고 있죠. 근데 어떤 부분에서 좀 아쉽냐면, 똑같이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경영 쪽으로 하고 있었죠. 그 친구는 일 끝나면 저한테 맨날 나가서 놀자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 끝나면 힘들어서 못 놀겠더라고요.
확실히 몸 쓰는 직업이 퇴근 후의 삶에도 상당히 영향을 미친다. 또 이제 고속으로 돌아가는 기구나 날카로운 기구들을 환자들 입안에서 써야 되다 보니까 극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제가 살짝 집중력을 잃으면은 큰 사고가 날 수 있고 환자분한테 비가역적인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극도의 집중력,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치과의사가 목이나 어깨 이런 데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근골격계 질환도 더 많이 생기고 있고, 밝은 불빛 아래서 이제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노안도 빨리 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청각도 고속으로 돌아가는 드릴 기구 소리 때문에 빨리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죠. 치과의사가 그런 부분에서도 좋은 직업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치과 같은 경우는 의료보험이 적용 안 되는 치료가 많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내는 비용 자체가 큽니다. 그만큼 또 갈등의 여지가 있거든요. 여기 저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좋은 상황에서 오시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불편하고 힘든 상황에서 오시거든요. 내 몸이 아프면은 예민하고 짜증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이제 환자분들의 가장 예민하고 짜증나는 모습을 주로 대하게 됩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스트레스가 크죠. 이런 부분도 이 직업을 선택하시려는 분들께서 한 번 정도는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결론을 내자라고 하면은요, 치과 의사가 마냥 이제 좋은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제 치과 의사를 미래의 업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본인께서 이 일 자체가 정말로 하고 싶고 좋다라고 하시면 좋은 직업이라고는 생각하는데, 경제적인 안정성 때문에 이 직업을 선택하신다고 하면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이 치과의사가 됐을 때는 딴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어느 정도 힘든 거는 각오하고서 해야 되겠다. 한 20여 년 전에 저에게 누가 좀 얘기를 해줬으면 <laughs> 제 인생도 조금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인터스텔라 그 한 장면 있잖아요. 그 책장 너머로 하지마 하지마 하는데, 그때 성지현에게 얘기할 수 있다고 하면 치과 말고 다른 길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해줬을 것 같은데, 저는 늦었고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니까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막연히 잘 되겠지, 좋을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이런 안 좋은 내용도 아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생각해보면 수험생 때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사회 나가서 <laughs> 보니까 그때 또 힘듦은 지나보니까 그렇게 큰 어려움은 아니었다. 그냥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추억처럼 넘어갈 수 있는 거니까 마지막까지 좋은 결과 있으시도록 끝까지 잘 노력하셔서 원하시는 결과를 꼭 이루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